같은 곳을 향해 어디를 향해 걸어가나요? 늘 주님만 바라보는가요? 볼 수 없다고 들리지 않는다고 혹시 그대 가야 할 길 포기한 건 아닌가요? 주저앉고 싶더라도 조금만 더 힘을 내요. 주님께서 조금만 더 가까이 모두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봐요. 예수 이름만이 나에게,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시죠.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봐요. 예수 이름만이 나에게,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시죠. 같은 곳을 향해 바라봅시다. 오직 예수님을 순종하며 믿으며 따라갑시다. 어디를 향해 걸어가나요? 늘 주님만 바라보는가요? 볼 수 없다고 들리지 않는다고 혹시 그대 가야 할 길 포기한 건 아닌가요? 주저앉고 싶더라도 조금만 더 힘을 내요. 주님께서 조금만 더 가까이 모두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봐요. 예수 이름만이 나에게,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시죠. 아멘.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요. 뛰어갑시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봐요. 예수 이름만이 나에게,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시죠. 주여 삼창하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같은 곳을 향하여 아버지 바라보며 같은 곳을 향하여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은혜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에 감사하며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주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은 나약하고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세상의 온갖 시험과 장애물로 인하여 쓰러지고 넘어지고 아버지 흐트러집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언제나 우리들에게 안위와 안식을 주시고 평안을 주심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순종하며 따라가며 기쁨과 감사가 넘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험난한 세상에서, 이 시험이 많은 세상에서 온갖 주사파, 공산좌파, 악의 세력들이 있는 가운데에서도, 불신자들이 있는 가운데에서도 오로지 올곧게 신앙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길 원하오니 주님이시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히 여겨주시사 어여삐 여겨주시사 저희들이 같은 곳을 향하여 같은 마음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아버지 수억 명이 아버지 주님을 따라가고 믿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그러나 세상은 아직도 변하지 않아요. 악의 세대들과 공존 공생하면서 살아가며 핍박받고 죽임을 당하는 어처구니 없는 안타까운 세상에서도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준비하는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믿음의 신앙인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연재해로 또한 전염병으로 아버지 총과 칼로 아버지 인간이 인간을 죽이는 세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언제나 평안한 마음으로 온전히 평안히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을 감싸 안아 주시며 어여삐 여겨주셔서 아버지여 주의 품으로 주의 날개 아래 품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같은 곳을 향하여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같은 마음으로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집트에 내려진 십계 재앙이 아버지 오늘날에도 아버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나타나고 있으며 전염병으로 나타나고 있으며 에이아이로 나타나고 있으며 홍수로 나타나고 있으며 총과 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이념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공정치 못하고 공평치 못하는 악의 세력들, 정의를 무시하는 이 세력들, 악의 세력들, 공중권세 잡은 자들, 아버지여 하루빨리 아버지여 정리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자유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사 자유, 자유대한민국에서 부정선거, 부정투표가 난무하고 있사온데 대통령도 입 다물고 있고 법무부 장관도 입 다물고 있고 사법부도 입 다물고 있습니다. 이 어처구니 없는 세상을 부정선거, 부정세력들을 타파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기도하여 응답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불의를 보고도 아버지여 눈 감고 지나가는 이 세상 인간들의 처사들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저희들을 불쌍히 여기시고 바라고 희구한 대로 응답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나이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시죠. 아멘. 같은 곳을 향해 걸어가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함께 바라봐요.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예수 이름만이 우리에게 영원한 힘을 주시죠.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성령불 기도의 시간에 많은 은혜를 내려주신 줄 믿습니다. 또한 깨닫게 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이집트에 내려진 열 개의 재앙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또한 같은 곳을 향하여 같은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같이 바라보게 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에 아버지 은혜 내려주시고 아버지 성령 충만, 믿음 충만, 은혜 충만, 기쁨 충만, 감사 충만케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오장육부 뼈마디 골수에 이르기까지 모세혈관 말초신경 피부에 이르기까지 세포 각 세포마다 아버지 예수의 보혈로 채워주시고 씻어주셔서 깨끗하게 하여 주시고 거룩하고 성결하고 정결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아버지 하나님이여 믿고 따르는 자들에게 은혜가 흘러넘치게 하여 주시옵시고 가정과 직장과 일터에 함께하여 주시고 부모 형제자매 자손의 일까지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천대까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비전선교회 각 기관 기관마다 많이 있사오니 기억하여 주시고 은혜 내려주시고 생육하고 번성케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인천 쉴만한 물가 교회를 제단을 세웠사오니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사 생육하고 번성케 하여 주시고 이 지역사회와 이 나라 이 민족 세계 열방에까지 분수와 방송으로 선교코자 하오니 하나님이여 빛을 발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함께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모든 말씀 감사하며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리겠습니다. 박수 치고 아멘. 할렐루야. 수고하셨습니다. 할렐루야.